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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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. 뜻입니다. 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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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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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.
밥 먹자. 먹어.
아, 저희는 장유유서에 따라서 나이가 지긋하신 분 먼저 입을 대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.
그럼 니 먼저 물어.
많이 먹긴 했지.
맞아.
젓가락 들어 먹어 먹어 이제.
드시죠? 예.
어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응.
아, 예.
일단 먹으면서 천천히 알아가자고.
네, 먹으면.
어?
근데 이게 참 어, 초면에 먹기 힘든 음식이긴 하네요.
어 내한테 뭐 잘 볼 일 있나?
아, 롤.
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저의 어, 입안 사정을 다 보여드려야 되니까.
어.
아, 아구.
예.
뭐 어때?
아구?
어, 전문 용어지. 아구 아구찜을 시켜줄 거 그랬나 그러면.
아주 막 아,
아, 드시죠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어, 뭐, 음.
오.
야, 이거 뭐 손 가는 게 하나도 없네. 와, 진짜 입안 입안 사정을 다 보여주네. 그거를 굳이 뭐 뭐 한 입에 다 넣을 털어넣을 이유는 없잖아. 이렇게 잘라 먹어도 되고. 씻고 얘기해. 누구야, 근데? 니네 누구야?
각자 뭐 설명을 좀 할까요? 예.
어?
네, 각자 먼저 하시죠.
아, 각 각자 소개 좀 해봐.
예, 아니, 아유, 아유,
아, 누군지는 알아야지 뭐 얘기를 하지.
음.
신비주의라서 저는 좀 마지막에
어?
정신 나갈 것 같아.
신비주의면 뭐 연예인이네?
예, 저는 좀 그쪽에 종사하고 있긴 해서
음.
아, 연예인이야.
예. 좀 그래서
우와, 연예인 셀럽인가 봐.
아.
좀 조심을 하긴 해야 되거든요. 예.
오늘 이거 힘- 힘들겠는데 많이. 그래, 뭐 누구부터 그러면 소개할래? 얘기해봐라.
저는 아, 지금은 안 친하신가?
응.
김대희 선배 아세요?
개그맨 김대근마.
네네.
그게 누구야?
그 뭐 옛날에 옛날에 친했던 하지. 어.
김대희 선배랑 같은 소속인 KBS 개그우먼 32기.
아! KBS 개그우먼이야?
네, 제가 막내 개그우먼.
아 막내 기수.
네, 막내 기수.
그러면 그 막내 기수가 32기인가 그런데.
예, 맞습니다, 맞습니다.
아 그래.
네.
어,
이름이 뭐야? 내 그 32기 아들 중에 내가 김대희한테 들어서 내 좀 아는 아들이 있어.
아, 저는 이정인이라고.
어,
네가 이정인이구나.
예, 예. 예. 아, 대희 선배랑 너무 닮아가지고 지금 불편해서 <laughs> 멘트를 못 치겠어요.
어 불편해. 와.
대희 선배가 약간 뒤끝 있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진짜로?
네.
야 정인아.
야, 김대희가 이 얘기 들으면 진짜 완전 와 배신감 느낄 것 같은데.
아, 뒤끝도 있으구나.
그랬어? 뒤끝이 있어?
에,
어떻게 했어? 니한테 뭐 뒤, 뒤끝 있는 행동을 했나?
아니요, 그러니까 장난으로 저희끼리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. 아니, 근데 기분 상하신 게 있으면 나중에 그걸 약간 계속 얘기하시는.
어, 어, 어. 진짜로 얘기하는 거 아니면 뭐 그, 그 개, 개, 아, 웃자고 개그로.
그냥 장난으로 웃자고. 근데 웃자고 하는 것 치곤 좀 집요한?
사람이 사람이 나쁜 새끼야.
나쁜 X네 그거. 어, 어, 어.
나쁜 새끼 같아요.
저는 정인이 친구예요.
어.
음.
친구야.
네, 그냥 동네 백수인데
정인 씨 친구.
어, 어, 그래.
오라고 해가지고 맞습니다.
백수는 아니에요, 이 친구.
아니, 이 친구도 입이 있잖아. 이 친구가 좀 얘기할 수 있게. 내가 볼 때는 오늘 찍은 거, 어? 5분에 4는 네 혼자 얘기할 것 같으니까 좀 기다려봐라. 그래. 이름이 어떻게 되노?
아, 저는 연두부라고 합니다.
이름이 두부고, 연씨야.
네, 네, 그렇습니다.
어디, 어디 연씨야?
아, 이 연은 근데 미국성이에요.
그럼 네 미국 가야?
네, 그렇죠.
응?
아, 그래?
아, 너 미국이에요?
불화요, 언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She's American.
이 친구가 어디서 그 어른, 어른을 그, 그 놀리는 것도 아니고.
놀리는 거 아니에요?
어?
<laughs> 놀리는 거로 알고 왔는데 <laughs> 잘못 알고.
아, 아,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내 놀리려고 온 거야? 아, 그, 그래. 그래서 진짜로 그, 저, 저, 하는 일이 없어?
아, 이제 취미로 소소하게 하고 있다가 어쩌다 보니까 전업이 됐는데, 네, 저는 방송을, 개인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
응. 어. 응. 아, 그 유, 유, 유튜버야, 유튜버?
예, 그렇습니다. 제가 또 인플루언서, 예, 그겁니다.
아, 유튜버야. 오, 그럼 그 구독자가 몇 명이고 뭐 소소하게 하면은 뭐 좀 뭐
인플루언서.
정말 소소하게 이제 10만 각 넘은 채널 두 개가 있습니다.
어.
와.
니는 그 저 저 실버 버튼을 두 개 받았나?
네, 일단 근데 귀찮아갖고 신청을 아직 하나밖에 안 했어요.
아, 스웩 보소, 스웩 보소.
야.
외국인이야, 외국인. 진짜 그런 멋있음이 있는 American cool girl.
그래. 니 며칠 굶었나? <laughs> 니 이거 있는 거, 니 혼자 니 다 묻대 지금. 니 먹방하면 잘하겠다 보니까.
저는 그런 물욕이 관심 없어요.
미안해, 아니 얘- 얘기가 안 끝났으니까 좀 기다려봐. 어? 그래서 아 유튜버구나.
네.
근데 뭐 어떤 거 어떤 거 하노?
아, 저는 게임 방송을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 네, 게임 좋아하세요?
게임. 네네 좋아하지. 네네 옛날에 갤라그 하고 어? 엑스리온 뭐 뭐 뭐 너구리.
음.
응?
내 너, 너 너구리는 내 끝까지 했다. 갤, 갤라그도. 어?
그게 뭐야?
인베이다나 인베이다. 인베이다는 최고야. 그거는 두 번 다시 나올 수 없는 게임이지.
뭐야? 조선시대 분이세요?
내가 지금 살아 있잖아.
지금까지 연명할 수도 있죠.
뭔데 뭐 드라큘라야 내가?
어?
왜 이렇게 되는 거야, 자꾸.
네 임마 어느 정도 검증을 하고 내가 데리고 오라 그랬지. 아무나 그냥 뭐 이거, 이거, 이거 어? 나오고 싶다고 다 부르지 말고 임마. 어? 그 나이는 그 정인이가 어, 2학년 8반이고
아 제가 스물여덟.
네.
그러면 친구니까 2학년 8반이 아니도 응애?
응예, 아니요. 저는 17살입니다.
갑자기 태- 지금 태어났어? 한 살이야? 지금 태어났네?
17살이고 싶은 27살입니다.
2학년 8반, 2학년 7반.
네.
어, 이제 두려운 순간이 왔네. 금리 소개해봐라.
아, 장안의 화제. 그게 저 슈퍼스타. 그거 하고 있는 달수빈이라고요?
슈퍼스타 K 니 나가나.
아니요.
그러면 어.
저는 어, 뭘로 데뷔했냐면 아, 사실 아이돌은 좀 조촐하게 활동을 했었어요.
어. 아이돌 출신이야?
예. 뭐 달샤벳이라고 예.
어?
그렇게 유명하진 않은데 그래도 예, 오랫동안 잘 버텨왔던.
다, 내, 내 알아. 달샤벳 알아.
어, 달샤벳 아세요?
그, 저, 저, 김대희 금마가 달샤벳의 그 수빈인가 하는 친구하고 친하다고 내 얘기, 얘기 들었어. 내 달샤벳 알지.
알죠, 알죠.
가수 출신. 그럼 지금 뭐 하노? 그래. 지금 뭐 하노?
어, 지금은 약간 희극인과 비슷한 일들을 하고 있죠. <laughs>
이거인가 비슷한 일은 뭐지?
개그에 그렇게 소질이 있진 않아요.
응.
그런데 도전을 하는 거죠.
어느 무대에서 지금 개그 프로, 코미디 프로그램이 다 없어졌잖아.
아, 저는 지금 이 자리가 무대라고 생각해요.
오.
Alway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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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ways.
오.
I'm a superstar. 항상 스테이지.
술이야 이거? 어? 아니지? 이거 갑자기 취하노 아가. 아니 셋이 어떻게 온 거야? 이거 다 다르잖아.
아.
개그우먼이고 유튜버고 어 가수 출신 희극인이고 어
저희가 성캐가 중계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.
음.
제일 핫한 게임 중에 리그 오브 레전드라고 롤이라고 불리는 게임이 있어요.
어, 어. 롤?
음.
난 몰라.
그런 게임이 있는데 그 채널에서 저희가 같은 팀이에요.
어.
롤 팀.
그 몇, 몇, 몇 명이서 하노? 뭐, 뭐 축구 뭐 아홉 명이서 뭐 뭐 뭐
저희는 다섯 명.
다섯 명, 다섯 명.
다섯 아 다섯 명.
네.
네.
그 두 명이
슈퍼스타급만 올 수 있어요.
응.
네.
정말 감당 안 되거든요. 그 중에 한 명이
어.
아.
지금 여기 계신 분의 한 50배, 네.
아유 오지 말라 해라 됐다. 아유 씨. 어.
예쁘잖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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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는 친구가 있어요.
어? 어, 나 이거 어디서 많이 들었는데?
어, 이 되게 유명한 분이에요.
네.
이분이.
그 이름 뭐더라?
뽀궁이라고.
뽀구미 그래 뽀 뽀금이.
뽀궁이.
아 구미야? 고향이 구미야?
아, 받기 싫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어, 죄송합니다. 어, 씨.
재밌잖아, 재밌잖아, 재밌자고 해주면 되잖아. 성캐가 준 게 롤 게임을 한다.
예.
그래 어 그러면 아니 나는 넌 못하지.
하실 생각 있으세요, 혹시?
못하는 게 어딨어요.
아예 어?
노력을 해야지.
Just do it!
이게 약간 친절하게 설명하면서 옆에서 훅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이상한 애드립으로 사람 정신을 혼란시키는 야 이게 삼박자가 딱 맞네 너희들.
자, 인생은 네 박자.
응.
짠짠짠.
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아우디!
디저 아우디, 오! 멋있는데.
아줌마들의 우정은 뒤질 때까지 아우디.
그래서 저희가 무슨
어. 그래 야가 보니까 정리 MC네. 야가 셋 중에 MC고 중간에 훅 하고 공격적으로 훅 들어오고. 어?
저희가 지금 의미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
이렇게 막 해야 막 해도 되는 거예요?
그렇지. 아니 막 해도 돼. 괜찮아. 어. 음.
각이 각이 나와.
어.
음. 왜 내가 말하면 다 조용해요? 내가 뭐 잘못했어요?
야가 좀 관종인 것 같으니까 내가 좀 야, 야한테 좀 질문을 좀 해줄게. 니 그 뭐 가수면은 뭐 노래 신곡 나온 거 없나?
네, 없어요.
보기 예, 아예 보기엔 음악 보겠나?
지금은 없어요. 아니 포기는 아니고 조만간 이제 여름에 걸맞는 노래가 나오긴 하는데
어. 어.
오.
발매 전이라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신비주의. 예,
어.
아.
발설은 못 하고요. 어,
그 살짝 그럼 한 소절 좀 들려줘봐. 사람들 그 저기 어 궁금하게.
오.
쓰리 훅가.
제목이 뭔데? 가
훅가.
아,
훅 가.
훅 가 아니면은
훅 가도 있고 훅카도 있고.
아.
어, 연기 이렇게
오.
이거.
훅 가는 니 좀 만취해서 만, 만취돼가지고 만든 노래가.
오.
뭐 비슷한 거죠. 네, 그런 필링을 가져온 거죠.
어. 어 그래.
아.
네, 제가 한 소절 드려드리겠습니다. 자, 박수 좀 부탁드릴게요.
어.
아원 해주셔야죠.
오케이. 아 one.
어 알았어 알았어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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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박수부터.
다시.
아 one, 아 two, 아 one, two, three, four.
아 one, 아 two, 아 one, two, three, four.
흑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진짜 열받는다.
그 야 나온 김에 여 여 나온 사람들이 주로 저 홍보하려고 많이 나오더라고. 너희도 뭐
아,
음.
홍보할 거 있으면 야처럼 뭐 훅 이런 거 다 홍보해라.
음.
어.
그 연두부입니다. 엄마 나 TV 나왔어. 하하하하.
와. 두 분은요 매일 라이브로 하는 제가 왜 말하면 표정이 너무 <laughs> 표정이 내가 얘기할 때 갑자기
아니, 아니 겁나서 그래. 아니 겁나서 그래.
두 분은 매일 라이브 할 때 천 명 가까이 된 사람들이 매일 봐줘요.
어.
음.
진짜로.
매일 매일.
아니 매일 라이브를 하나.
음.
네, 제가 좀 섹시한가 봐요.
아 그래 진짜 얘가 twerking을 진짜 잘하거든요.
맞아.
어?
Twerking.
어.
twerking이 뭐고?
네, 그 엉덩이 터는 춤 있는데
Twerking이 어.
어 하지 하지 마.
네?
하지 마.
아유, 잘 잘 안 하는 건데.
어. 아니 호 잠깐만 휴지 좀 준비해주세요. 코 막아야 될 수도 있으니까
네.
왜?
코피 나니까.
코피가 터질 수 있어.
아, 아니 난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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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안 먹게. 이거, 이거 우리 뭐
아니 보셔야죠.
아니 근데
아니 아니야 아니야
오라버니
보셔야 돼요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
보자고 하는 건데.
오늘 보여드리려고 온
아니야 아니야.
아니 오라
거예요.
그래? 어 어, 어.
환갑잔치에 재롱잔치 하는 건데 지금.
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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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뭐 저런 자치 한다 치고.
주의하세요.
응.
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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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the similarity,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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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.
갑니다.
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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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the similarity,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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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. Work, work, work.
진짜 잘 안 하거든요.
오빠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아, 오빠 말고.
네가 오빠라고 해갖고 내가 그만 도전해봐.
오!
오!
귀하다.
할아버지라 했으면 안 했다.
귀하다, 귀하다.
어!
똑같이 해주세요.
근데 되게 근데 되게
조금.
제가 노래 들려드릴게요.
어려운데 보니까. 음.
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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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. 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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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.
아, 엉덩이가 너무 예뻐서 짜증나.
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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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.
빛나, 여기가.
또 singing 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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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.
아우, 씨.
덜.
아우, 씨.
First blood.
어, 오른쪽으로 많이 옮겨갔어, 엉덩이가.
잠깐, 저기도 한 대 쳐줘.
어, 어.
균형 맞춰줘.
아우, 씨.
Double kill.
너무 열받아. 아.
아.
Wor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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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k.
아니 뭐 정인이는 뭐 뭐 어, 홍보해라 우리 정인이.
아, 저요? 저는 이정인입니다.
이정인. 어.
정인이.
유튜브, 저도 게임 방송을 하고 있고,
그래? 그 이름이 뭐 이름이 뭐야?
전잉이라고.
자닌.
그러면 그 뭐 그, 그, 그 플랫폼이 유튜버가 잠깐만 얘기 중에 미안하다.
어, 네.
잉? 야, 야, 니 다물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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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 다물어. 어? 그, 저 저거라도 먹고 있으면 조용히 하겠지. 어,
네, 제가 지금은 유튜브랑 아프리카 TV 동시 송출 중인데, 지금 플랫폼을 지금 트위치로 갈까 고민
어, 어.
오.
중이라서, 네.
아 그래 트위치로. 어, 나는 잘 몰라. 아프리카 TV, 트위치 뭐 이런 거를.
알았으면 좋겠어요.
어, 내가 이제 어, 알아.
그러니까 후배인데
다 씹고 얘기해라. 다 씹고, 어, 다 씹고 얘기하고 그래.
제가 언젠가는 대희 오빠랑 같이 방송을 나오게 되면 이걸 꼭 얘기를 해야겠다.
어, 어, 어.
와.
음.
대희 오빠고 그 같이 나오면 얘기해라.
대희 오라버니가 제가 예능 막 어렸을 때 할 때 진짜 막 외롭고 약간 전쟁터에 무기 없이 나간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
음. 어, 어,
음.
다 지켜주시고 그리고 그 촬영이 다 끝나고 나서도 한 몇 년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 촬영을 보고 수빈아 오늘 보이스트롯에서 너 무대하는 거 봤다. 내 마음속에는 네가 1등이었다.
어,
그걸 보내는 거야.
와.
내가 그 얼마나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장문의 카톡을 막 몇 개를 보냈는데 그 이후로 또 연락이 단절이 됐지만 정말 제가 그때 감동을 많이 받아서 진짜 저는 제가 본 희극인 중에 지상렬 오빠 다음으로 심성이 좋다.
음, 어.
음.
지상렬 씨? 굳이? 굳이 뭐 그냥 기왕 얘기하는 것 좀 뻥 조금 보태서 대희 오빠가 최고예요 뭐 그렇게 얘기해도 되는 아니 아니 나는 뭐 그 가를 두둔하는 게 아니라 어 그렇게 해도 되는데 굳이 뭐 지상렬 씨 밑으로 껴넣었어.
응.
원래 옛말에 그런 말이 있어요.
어.
1위는 연막이고 2위가 진짜라는 말이 있어요.
아! 아우디!
와. 내 잘 진짜 잘 안 하는 건데 니를 위한 세리머니를 내가 해줄게.
어. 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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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ike the similar 덜, 덜,
나도, 나도, 나도.
아우 야, 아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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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정, 정중앙을 정중앙을 때리면 먹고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요, 뭐요?
제가
와.
어?
오늘 대희님 생일이라고 해가지고 꼰대희님
야, 와 예술, 야 예술 이거 봐라, 이거 봐라.
와, 역시 수인님.
제작을 저희가 그러면 생일 축하 노래는 불러야죠 오늘.
어? 아유, 아유, 고맙, 고맙다, 고맙다, 야, 고맙다.
네 생일 축하. 아 one, 아 two, 아 one, two, three, four, 생!